롤리, 궁금한 것들 몇 가지 좀 적어왔는데 그거에 대한 좀 답변 영상 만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질문 몇 가지 해볼게요.
응? 좋아요. 네.
저희가 이제 이사 준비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 성수동으로 이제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이사를 왜 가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여기서 저는 평생 할 거라고 생각하고 층수가 여러 개 있는 건물을 무리해서 온 공간이었는데 들어온 지 몇 년 되지도 않아서 또 이사를 간다고 하니까 왜 니네 건물 냅두고 이사를 가느냐에 대한 질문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사를 가는 이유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첫 번째는 물리적인 이유. 지금 여기 공간이 너무 작아졌어요. 이제 회사가 커지고 저희 제품 가짓수가 옵션까지 다 하면 한 500, 600개가 되거든요. 재고도 확보를 해야 되고 거기서 포장도 해야 되고 감당이 안 되는 거 이제는. 물건이 오면 엄청 테트리스로 물건을 쌓기 시작해요. 가장 큰 문제는 제가 물건을 기획을 할 때 물건을 만들 때도 되게 고민이 많이 되고 물건이 들어오는 날은 우리 전부 다 비상인 거예요. 공간이 좁으니까 계속 위로만 쌓게 되는 거예요. 정리할 때 내렸다 올렸다 하는 게 체력 소모가 너무 심한 거예요. 이제 우리 물류팀이 이 공간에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했다. 큰 공간에 가서 좀 쾌적하게 일을 해보자 라는 게 첫 번째 이유였고, 두 번째 이유는 이번에 직원을 3명이나 더 뽑잖아요. 공지를 올리기 전에 고민이 되는 거야. 만약에 나였다면 상계동으로 출근하는 회사에 지원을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너무 좋은 회사인 거를 알고 있어도 이런 위치적인 문제가 허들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들었어요. 특히나 이제 디자이너 하는 친구들은 동네에서 오는 영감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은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갈증이 있기도 했었고, 이사를 간다면 영감을 받을 수 있는 동네는 어딜까라고 하던 찰나에 제가 최근에 성수동에 자주 가게 됐어요. 그 동네의 이런 분위기나 이 바이브가 너무 좋더라고. 우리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 동네를 알아보다가 정말 좋은 조건으로 거래를 하게 됐어요. 월세로 물론. 처음에는 한 80평 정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120평짜리를 가게 됐습니다. 그동안 회사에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던 거를 다 만들고 있어요. <laughs> 남의 건물에다가 또 인테리어에 돈을 들이면서 내 꿈을 펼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회의할 때 물류 대행업체 얘기도 많이 했었잖아요. 그거를 안 하고 새로운 곳에서 장소를 확장시키면서까지 하는 이유가 또 뭔지.
규모의 문제였어요. 계속 물류는 많아지고 그 물류 양에 맞춰서 이사를 다녀야 되는데 먼저 사업을 시작하신 분들한테 조언을 많이 들었죠. 물류 어떻게 하고 있냐. 다들 이제 3PL이라는 배송 대행 업체를 이용하고 있더라고요, 서비스를. 그게 뭐냐면 물류를 보관을 해주고 우리 대신에 물건을 포장해서 고객한테 발송하는 작업까지 해주는 업체거든요.
요즘엔 되게 많이 해요. 그 부분을 저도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 우리 것만 해주는 업체는 아니잖아요. 되게 다양한 브랜드 거를 모아서 대신 해주는 대행업체다 보니까 우리가 손님이랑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 저희 같은 경우는 손님한테 나가기 직전에 과정들이 되게 많잖아요. 제품을 포장하고 우리 로고가 그려진 습자지라고 불리는 그 포장지로 예쁘게 단정하게 포장을 하고 우리의 그 엽서나 스티커를 같이 해서 고객이 물건을 탁 뜯었을 때 첫인상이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게끔 하는 거를 오롤리데이 창립 6년 전 그 이래로 계속 해왔던 행위거든요. 포장 대행 업체를 통해서 하다 보면 그런 부분이 비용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다. 왜냐하면 뭔가 하나씩 추가할 때마다 돈이 계속 올라가고 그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컨펌도 계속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우리 직원들도 그랬어요. 오롤리데이가 가장 잘했던 것들이 고객들과의 소통이고 그런 서비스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다른 업체에다 맡기다 보면 우리가 했던 진정성이라던가 그게 좀 많이 반감이 될 것 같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동의를 했어요. 이거는 우리가 굉장히 확고하게 지켜왔던 아이덴티티를 포기하는 것과 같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가장 큰 모토가 이 행복한 감정을 그대로 고객한테 전달하는 거가 저의 모토인데 포장을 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아이덴티티를 지켜보자. 도저히 못하는 순간까지 갈 정도로 해보자 해가지고 3PL은 그냥 포기하게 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해보자 해서 큰 물류를 구하게 됐어요. 후회 없습니다. 그렇게 결정한 거에 대해서.
채용 공고 내실 때 디자이너 2명, 마케터 1명 뽑기로 이제 공고를 내셨는데 그거에 대한 이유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안 내던 월세도 내게 됐고 직원도 3명이나 채용을 한다는 건 결국 우리의 고정비용이 적게는 뭐 1,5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가 없던 게 생기는 거거든요. 직원이 한 명이 오면 회사에는 투자할 돈이 1,000만 원이라고 속히 말하는 말이 있어요. 이 한 명이 오면 매출이 1억 이상은 벌게 해줘야 한 명을 고용하는 데 의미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생각해보면 1인당 초기 투자 비용이 한 1,000만 원 이상이 되는 것 같아요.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한 번에 3명을 채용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가장 큰 이유는 타이밍. 지금 사업을 6년째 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성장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라는 그 촉이 올 때가 있어요. 이거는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그런 촉이 올 때. 이 상계동에 무리를 하면서 투자를 했던 이유도 똑같은 이유였고, 이번에 지금 저희가 이 건물을 냅두고 성수동에 월세를 내면서 가게 된 이유도 그 똑같은 이유예요. 지금 이때 투자를 하지 않으면 내가 생각하는 그 한 스텝으로 나가는데 굉장히 큰 장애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주변에서도 되게 많이 걱정하는 소리도 많이 해요. 야, 3명 한 번에 뽑는 게 가능하냐? 월세 안 내던 거 내게 됐는데 괜찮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진짜 저는 하나도 걱정이 안 돼요. 지금 투자할 타이밍이라는 생각이 딱 드니까 걱정보다는 되게 설레는 감정이 크다고 해야 되나? 빨리 직원들이 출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강력하게 듭니다.
저희가 그동안 막 마케터라는 역할 담당하시는 분이 없었잖아요. 근데 마케터를 왜 이번 기회에 뽑게 됐는지.
제가 처음에 이 브랜드를 런칭할 때 제가 모든 일을 다 했잖아요. 제 원래 직업은 디자이너지만 회사가 이제 커지고 제품이 많아질수록 모든 거를 제가 다 컨트롤할 수 없는 지경에 갔잖아요. 그때마다 제가 제일 못하는 것부터 사람을 구하기 시작했어요. 아직 저희가 없는 사람이 마케터예요. 그동안은 돈을 들여서 마케팅을 한 적도 없고 대부분은 저희 인스타그램 통해서 마케팅을 했었는데 가장 못한다고 생각했던 게 내가 만든 제품을 내가 마케팅하는 거라는 결론이 내려졌어요. 잘 만들 자신은 있으니 이 잘 만든 걸 정말 애정을 갖고 마케터의 언어로 말해줄 사람이 필요하다. 마케터가 있어야 될 시기가 왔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제가 평상시 아이디어가 막 이렇게 둥둥둥 떠다니고 막 발산하는 스타일이잖아요. 그거에 비해서 탁탁 체계적으로 플래닝하는 능력은 좀 떨어지는 것 같아. 내가 나를 판단했을 때 그런 부분을 잘 플래닝해주고 나의 어떤 아이디어를 좀 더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방향으로 같이 구체화시킬 수 있는 사람? 이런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필요했고, 우리 브랜드에 대해서 얼마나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도움이 돼줄 수 있는 사람이냐? 이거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마케터는 한 명을 뽑고 디자이너는 2명을 뽑을 계획이었는데 디자이너는 1명을 채용하게 됐고 마케터 중에 2분이 너무 탐이 나서 마케터를 2명을 채용하게 됐어요. 그 두 분이 갖고 있는 매력이 너무 달라서 이 둘이서 같이 활동을 했을 때 이 둘의 시너지가 너무 기대돼요. 빨리 출근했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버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건지.
유튜브를 이제 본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마이크도 샀죠. 마이크 코미카. 협찬 아니에요. 내돈내산. 거금 25만 원인가를 들여서 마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인스타가 우리의 유일한 고객과의 창구였는데 인스타 계정을 3번이나 도둑맞는 아주 참담한 일을 겪고, 저희 유튜브에는 해킹 당했다가 찾는 영상까지 나왔는데 다시 또 해킹을 당했어요. 못 찾고 있어요, 지금도. 저는 결론을 내렸죠. 한 채널만 있어서는 안 되겠다. 다른 채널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야 되는 시기인데 유튜브를 이미 시작한 상태였고 이걸 좀 더 본격적으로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인스타그램을 보는 그 타겟과 유튜브를 보는 이게 완전 다른 것 같더라고요. 새로운 또 타겟을 만날 수 있는 창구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이 기업을 몇십 년 몇백 년 하고 싶은 그런 브랜드로 키우고 싶은데 이거 아니야, 나 이거 못해 라고 하는 순간 고인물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은 10대인 친구들이 결국 자라서 우리 브랜드를 소비할 수 있는 세대가 될 거고, 그 세대와 함께 발맞춰 나가지 않으면 퇴보하는 브랜드가 되겠죠. 많은 브랜드들이 사라져갔잖아요. 시대에 발맞추지 못해서. 트렌드에 맞춰가는 것도 브랜드의 역량이라고 생각해요. 브랜드가 꼭 가져야 될 알맹이는 가지고 있으면서 그 브랜드가 입는 옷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부분에 저도 따르고자 작년부터 이제 유튜브를 조금 조금씩 시작을 했고, 그렇지만 주 채널은 아니었고 영상을 만든다라는 게 굉장히 품이 많이 들어가고 힘든 작업이기 때문에 그동안 그렇게 부지런히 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 이제 우리 영상 편집해줄 우리 고다도 있고 좀 더 본격적으로 해보겠다라는 다짐에 요즘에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어떤 걸 해야 될까라고 생각해보니까 원테이크로 찍는 거, 질문하고 대답해주고 혼자 2시간 떠들라고 해도 떠들 수 있거든요. 소비자들이 나한테 원하는 것도 이런 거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의 구독자님들 또 이런 얘기가 궁금할 거고 우리 직원들도 궁금한 내용이 있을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인터뷰를 자주 하려고 합니다. 목표는 유튜브로 수익을 내는 거. 이왕 시작했으니까 실버 버튼도 받고 골드 버튼까지는 아직 목표로 설정하지 않을게요. 너무 먼 얘기라서. 실버 버튼이 10만인가요? 이제 99,000명만 모으면 돼서 금방일 것 같아요. <laughs> 99,000. 아유, 금방이에요, 금방. 괜찮습니다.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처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아직도 늦지 않으셨으니까 구독해주시고요. <laughs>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실버 버튼 받는 그날까지 저는 열심히 떠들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구독 미. 이거 이사배님한테 표절 시비 붙으려나? 아무튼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여러분, 여러분의 이력서를 기다립니다. 이번 주 금요일 밤 12시까지. 됐어.